네, 시간이 돼서 저희 정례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내용은 보정심 내일 회의가 있다고 예정이 되어 있는데요. 요 의대 정원 문제에 대한 내용을 주로 하고 나머지 내용은 저희가 자료로 대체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난 주말 전국 의사 대표자 대회에서 의대 정원 문제는 반드시 과학적이고 합리적인 논의를 통해 그리고 의과대학 교육 현장의 현실을 반영하여 결정돼야 한다는 입장을 분명히 밝혀드렸습니다. 이런 가운데 추계위 논의에 심각한 결함이 있었고 비정상적이었다는 실상이 하나둘씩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내일 이천이십칠 학년도 의대 정원과 관련된 보정심의 최종 논의를 앞둔 상황에서 의료계는 결론을 걱정스럽게 지켜보고 있습니다. 정부는 그동안 의사인력 수급 추계위원회를 통해 과학적이고 객관적인 인력 수급 추계를 하겠다고 약속해왔습니다. 그러나 최근 드러난 여러 정황과 보도를 보면 그 약속은 사실상 지켜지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문제는 외부의 추측이 아니며 추계위 내부에서도 이미 심각한 문제가 있었다는 증언이 나왔습니다. 추계위의 위원이었던 이선희 이화여대 교수님은 삼 년 임기 중 불과 오 개월 만에 추계위원직을 사퇴했습니다. 이선희 교수는 공개적으로 이번 논의가 과학이 아니라 정치적 숙제처럼 진행됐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논의 기간이 고작 사 개월에 불과해 중장기 인력 수급을 제대로 검토하기에는 턱없이 부족했다고 지적했습니다. 더 나아가 추계위 내부에서 논의된 내용과 실제로 외부에 발표된 내용이 다르다는 점에 깊은 실망과 허탈감을 표명했습니다. 다른 추계위원분들부터도 어, 정부 발표 자료는 실제 논의 결과를 제대로 반영하지 못했다, 정치적 결정에 가깝다는 비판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는 개인의 불만이 아니라 추계위가 구조적으로 왜곡된 방식으로 운영되어 왔다는 내부 고발에 가깝습니다. 게다가 아직도 마지막 십이 차 회의록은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또한 추계위 공급 추계에서 간과된 부분이 있습니다. 최근 외국 의과대학을 졸업한 후 한국의 의사 면허를 취득하는 예가 늘고 있습니다. 이 수가 향후 십 년간 최소 육백에서 칠백 명 정도 인원으로 예상이 됩니다. 게다가 정원의 입학도 일부 유지되고 있습니다. 이를 합치면 최소 천에서 천오백 명이 이천삼십칠 년까지 추가로 의사 면허를 취득하게 됩니다.
현재 의대 교육 현장은 한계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강의실과 실습 공간은 부족하고 지도교수와 임상실습 인프라도 충분하지 않습니다. 졸업 후 수련에 대한 대비 없이 역시 턱없이 부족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준비 없이 정원을 늘리면 교육의 질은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 결과는 결국 실력을 갖추지 못한 의사의 배출로 이어지고 그 피해는 고스란히 국민들께 돌아갑니다. 현재 이사 이오 학번이 그중에서 천오백여 명이 휴학 중입니다. 이들 중 내년에 절반만 복학한다고 해도 이십칠 학번은 약 팔백 명이 증원된 것이나 마찬가지가 됩니다. 이들을 소화해낼 여력도 충분하지 않은 현실에 대해 더 증원한다면 교육 현장은 아수라장이 될 것입니다. 보정심 위원들께 요구합니다. 지금까지 제기된 모든 문제를 외면한 채 정해진 결론을 밀어붙이지 않길 바랍니다. 거듭 강조하건대 현재 그리고 다가올 이천이십칠 년 의학교육 현장의 현실을 확인하고 의대 정원이 결정되어야 합니다. 이번 보정심은 미래 우리 의료의 방향을 결정하는 중요한 회의체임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만약 내일도 부실한 추계와 왜곡된 자료를 근거로 무책임한 결정을 강행한다면 협회는 그에 상응하는 행동에 나설 것입니다. 그에 따른 모든 책임은 정부, 전적으로 정부에 있음을 밝혀드립니다. 현 정부가 이전 윤석열 정부와 똑같지 않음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기까지 저희 발표문으로 하고요. 나머지 보건의료기본법 시행령 일부 개정령안에 대한 내용들, 어, 등등은 저희 자료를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역시 질문 있으시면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이크 들으시고요.
네, 안녕하세요. 문화저널 이십일의 이한수 기자라고 합니다. 어, 아까 앞에서 말씀하셨듯이 내일 이제 보정심이 있고 그러면 의대 정원 관련 결론이 사실상 급하게 날 수도 있다고 보긴 하거든요. 근데 만약에 이제 뭐 확대되는 방향으로 나거나 했을 때 상응하는 행동 보여주시게 되는데 혹시나 어떤, 어, 어떤 것을 말씀하시는지, 또 만약에 확대된다고 방향성이 정해지게 되면 협회 차원에서 어떤 대책 마련하시는 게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일단 저희가 제일 중요한 것은요. 그동안 추계위 결과에 대해서 계속 문제점을 제기를 해왔고, 어, 실제로 추계위에 참여하셨던 위원들의, 어, 어떤 증언이나 이런 걸 들어보면 오늘 말씀드린 것처럼 그 추계위의 과정이 굉장히 불합리했다. 그다음에, 어, 더 중요한 건 시간이 굉장히 짧았다. 그래서 결론을 제대로 이루지 못했다. 이런 것이죠.
그 내용을 바탕으로 결론을 내리는 것 자체, 보정심에서 결론을 내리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된다는 걸 예, 말씀을 드렸고, 어, 저희가 파악하고 저희가 이제 판단하건대 그동안 정부의 입장도 보면 결국은 여러 가지 그 다섯 가지 조건을 어, 걸었지 않습니까? 어, 그 내용은 추계의 내용은 참고 자료로서만 의미가 있다. 결정은 여러 가지 그런 조건을 보고 하겠다. 또 장관께서도 얘기했고 또 저희도 계속 예고, 얘기하고 있는 게 결국 의학교육 현장, 특히 지금 예과교육 현장에서의 어, 교육의 앞으로 지속성, 현실성에 대한 문제들을 계속 제기하고 있고요. 어, 또 의학교육 자문회의도 지난 어, 얼마 전에 있었습니다만 여기에서도 실제 나중에 졸업하고 나서 수련의 문제도 같이 제기를 했습니다. 이런 상황을 어, 판단을 해서 어, 일단 보정심에서 이런 논의들이 어, 조금 더 이성적이고 또 합리적으로 이루어지길 바라는 거, 네, 그게 저희의 지금까지 입장이고 어, 기대하건대 그런 방향으로 움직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또 저희가 협회에서 어, 여러 가지 또 저희 회원들에게 어, 어떤 앞으로의 또 행동을 할 것이냐 이런 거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의견들을 듣고 있습니다. 그래서 격앙된 분들께서는 뭐 총파업 얘기하시는 분 당연히 있고요. 여러 가지 협회 자체의 어떤 행동들, 뭐 예를 들어서 장외 대형 집회라든지 이런 것도 하면서 의견을 좀 강하게 표출해야 된다 이런 내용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어, 그런 내용들과 함께 어, 결국은 지금 상황에서 어떻게 이 합리적인 정원을 만들어갈 것인가에 대한 얘기, 그 다음에 결국은 이 증원을 했을 때 그 다음 단계로 어떤 일들이 이루어져야 하는 것들, 어, 지금 사실은 이 크게 내, 어, 논의되고 있는 아젠다들이 의대 정원이라는 지금 큰 주제에 좀 막혀 있긴 하지만 우리나라의 지금 필수 의료 얘기들, 또 지역 의료 이런 얘기들이 정말로 큰 내용들이 앞에 두고 있지 않습니까? 같이 풀어갈 수 있는, 또 거기에 대한 숙제, 같이 풀어갈 수 있는 내용들이 협회하고 같이 할 수 있는 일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 내용들에 대해서 또 같이 답을 줘야 된다, 이런, 이런 생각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저희가 전국 대표자 대회 때도 얘기를 했지만 어, 결국은 어떤 어, 우리 협회가 내지는 우리 회원들, 그다음에 뭐 또 의과대학생들까지 포함해서 어느 정도 납득이 가능한, 설명이 가능한 어, 이런 결론이 나오, 나오지 않는다면 그 다음에 분위기가 어떻게 흘러갈지는 저희도 예상할 수 없다고 생각하고요. 어, 하지만 저희가 바라건대 또 국민들께 어떤 불편을 끼쳐드리면서 이 문제가 확대되거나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지 않기를 바라는 거는 뭐 국민 여러분이나 협회도 마찬가지다. 이 정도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네, 내일 보정심이 있고요. 어, 어, 사실 많은 분들께서 거기에 관심을 가지고 있고 또 의료계도 촉각을 세우고 있습니다. 음, 아마도 여러 가지 자료를 받는 과정이 있기 때문에 원래 예정됐던 날짜보다 조금 밀렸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런 만큼 조금 더 합리적인 결론에 이르지 않겠나 하는 전체적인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보정심 위원들께서는 그야말로 큰 책임감을 가지고 대한민국의 미래만 바라보고 결정해 주시는, 어, 논의해 주시는 그런 장이 되길 바라고, 어, 그런 결론이 합리적으로 이루어진다면 우리 대한의사협회도 거기에 합리적인 결론에 맞게 움직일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브리핑은 이 정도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